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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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상영 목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재밌게도 행복하게 잘 보내셨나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재밌게 보낼 수 있도록 지켜주신 바로, 지켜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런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준비됐나요? 네, 목사님은 준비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다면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배가 배가 고픈 사람, 몸이 몸이 아픈 사람, 예수님 도와주세요. 물고기와 빵 주시고 아픈 사람 고치셨죠. 모두 모두 도와주고 사랑한다 말하셨죠. 나도 나도 갈래요. 같이 같이 갈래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배가 배가 고픈 친구, 몸이 몸이 아픈 친구, 모두 다 도와줄래요. 여기 여기 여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배가 배가 고픈 사람, 몸이 몸이 아픈 사람, 예수님 도와주세요. 물고기와 빵 주시고 아픈 사람 고치셨죠. 모두 모두 도와주고 사랑한다 말하셨죠. 나도 나도 갈래요. 같이 같이 갈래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배가 배가 고픈 친구, 몸이 몸이 아픈 친구, 모두 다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 우리 친구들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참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비를 주셔서 식물들도 우리 친구들도 쑥쑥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간 우리 친구들 어떻게 살아왔는지 돌아봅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 말씀드릴 잘못한 점이 있다면 이 시간 고백하고 용서받게 해주세요. 주님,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 선생님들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여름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친구들 주님을 더 친밀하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실 목사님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말씀 듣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흑흑흑. 어, 하나님, 음. 누가 이렇게 울고 있는 걸까요? 이 사람의 이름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서 슬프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예전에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갔어요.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중에는 느헤미야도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포로로 잡혀갔지만 왕궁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니라는 이스라엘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예루살렘엔 남겨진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이랑 농가밭이 다 타버렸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니의 이야기를 듣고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불쌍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희 나라를 도와주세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어느 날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었어요. 느헤미야야, 얼굴 표정이 좋지 않구나. 무슨 걱정이 있는 것이냐? 느헤미야가 대답했어요. 왕이시여, 제 고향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집과 모든 것들이 불탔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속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왕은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벽을 쌓을 수 있도록 필요한 물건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 뚝딱 뚝딱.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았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위해 일하고 나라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해요. 우리나라도 칠십 년 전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펑, 펑. 폭탄이 터지고 탕탕탕 총알이 날아다녔어요. 사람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어떤 사람들은 집이 없어졌고 어떤 사람들은 가족들과 헤어졌어요. 사람들은 전쟁을 피해 이곳 저곳으로 흩어졌어요. 전쟁은 삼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어요. 전쟁이 멈추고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가운데는 휴전선이 생겼어요. 휴전선은 전쟁을 잠시 멈추자며 막아놓은 선이에요. 전쟁은 멈췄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전쟁이 멈춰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휴전선 때문에 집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가족들을 만날 수도 없어요. 사람들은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세요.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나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요. 전쟁의 무서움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화평한 나라와 세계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우리 주현교회 친구 여러분, 우리 교단에서는요, 오늘 주일을 북한 선교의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평화가 필요한 곳이 바로 우리 한반도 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대한민국에도 북한에도 임하게 해주세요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기도할 때 우리들의 가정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위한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북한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요. 오늘 기도할 때 나뿐만 아니라 이웃뿐만 아니라 우리 북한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서 정말 하나님께 평화를 구할 때 그 평화가 그 사람들에게 임하, 임했던 것처럼 주님, 저희 기도드리고 있는 저희들에게도 그 평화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남과 북이 나눠져 있는 우리나라의 평화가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주님, 서로 싸우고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으로 대치하고 있는 가운데 주님께서 해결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서로 사랑하고 평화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더 이상 가로막혀서 북한 땅에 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평화를 통해서 서로 간에 사랑하고 그 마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그 평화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저와 저희 가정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신 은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말미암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지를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주님, 그리고 저희들의 마음이 항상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워하고 다투고 그리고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사랑하고 참을 줄 알고 그리고 베풀 줄 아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그 삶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거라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네, 총 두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바로 성경 퀴즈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을 한번 퀴즈로 맞춰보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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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네, 다음 주에는 칠 세 반 전화 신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칠 세 반 친구들, 네, 다음 주 토요일 날 목사님이 전화할 때 꼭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얘기도 하고 같이 기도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육 세 반 친구들 중에 전화 연결이 안 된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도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아시지만 네, 헤어져야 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우리 친구들 덥다고 해서 아이스크림을 많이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드시고, 그리고 찬물도 많이 많이 마시는 것보단 조금씩 조금씩 마시면서 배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